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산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신축년 양력입니다. 십일월 네, 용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이신 분들이 십일월에는 사람들로 인해서 내 운이 조금 바뀌는 일이 있겠다 그래요. 직장이 바뀌던 아니면 진로가 바뀌던 내가 하고 있는 업이 바뀌던 계획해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사업이라든지 어떤 영업의 운이 바뀌던 운이 좀 바뀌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울고 가는 사람과 웃고 가는 사람들이 나이대별로 조금 극명하게 조금 차이가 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사주별로 다르세요. 다 동일하지는 않아요. 누누하게 말씀드렸듯이 사주마다 그 운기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던 총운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껴지는 전체적인 기운이 그래요. 그리고 또 인간관계로 인해서 내 운기가 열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 운기가 꺾이는 그런 사람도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만큼 너무 극명하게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잖아요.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삼재의 기운을 빨리 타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고요. 삼 년 동안 걸쳐서 삼재가 있잖아요. 그 삼 년 동안에 여러분들이 삼재의 어떤 기운이 나에게 오는 것인지 해마다 달라질 수 있거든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힘든 그런 삼재를 겪을 수도 있고요. 금전으로 치이면서 겪고 넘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건강으로 앓고 넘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생각지도 않았는데 길을 갔다가 자연재해로 인해서 뭐 사고를 당한다든가 요렇게 액땜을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하게 삼재팔란이라고 그래서 그런 안 좋은 그런 액들이 있는데 그거를 받는 때가 어, 삼재 기간이에요. 아홉 수도 있겠지만 물론 삼재라 그래서 다 나쁜 삼재만 있는 건 아니에요. 복삼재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제가 나이대별 운기를 봤을 때에 그 삼재의 기운을 받는 분들이 참 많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움직임이 이렇게 좀 많으신 분들 가운데 특히 이제 영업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들은 좀 막혔던 부분을 좀 풀어갈 수 있는, 그리고 풀어갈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삼재의 안 좋은 기운을 조금 걷어내고 가신다면 그래도 조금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삼재라고 해도 내 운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조금 알아보시고 좀 그런 안 좋은 기운들을 조금 풀어가시기를 제가 권해드릴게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오늘 십일월 용띠이신 분들 운기를 보다 보니 이렇게 좀 안 좋은 부분을 제가 위주로 말씀을 평상시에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삼재의 기운을 좀 많이 타는 분들이 계시겠다 그렇게 보여져서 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네, 이십이 세 경진생이신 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다렸던 그런 소식이 있겠다 그래요. 어떤 귀한 인연의 운? 그런 것들이 따라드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문서를 잡을 일이 있겠다 그러는데 과거의 인연이 나를 찾아와서 연결지어지는 그런 문서가 될 수도 있고요. 과거의 인연이라 한다면 꼭 남녀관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스승과 제자 사이였던, 아니면은 내가 이전에 근무했던 직장의 어떤 간부라든지 사장이라든지 아무 그런 인연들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인연들이 나를 찾아오겠다 그래요. 아니면은 또 새로운 더 좋은 인연이 생기거나, 그래서 십일월에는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좀 도움받을 일이 있겠다. 그러니 그 기회를 잘 잡으셔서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로 선택을 할 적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혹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사회에 일찍 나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 중에 혹시 취직을 희망하시거나 이직을 지금 계획하고 계신다면 문서의 운이 있습니다. 그 문서의 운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인연줄로 인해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그 부분 참고하시고, 새롭게 들어오는 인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잠깐 찰나에 들어오는 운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든다면 누군가가 가볍게 던지듯이 어, 이런 사람이 있어, 뭐 소개시켜줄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순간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 운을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운을 잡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좀 고민이 해결되고 해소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 귀한 인연이라 느껴질 때는 그 운을 잡으시고 도움 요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 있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삼십사 세 무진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인기가 좀 올라간다 그래요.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가 결정을 하는 일만 남았다 그래요. 예를 든다면 어, 좋은 직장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투자 종목에 대해서 제안이 들어왔다든지 어쨌든 간에 내가 오케이를 할든 아니면 no를 하든 어떤 결정을 할 일만 남았다 그래요. 단 조심해야 될 건 여러분들 혹시 이직이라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어떤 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 중에 호사다마라고 하잖아요. 나를 옆에서 조금 방해하는 사람이 있겠다 그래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을 내가 열심히 시작하고 내가 좀 이제 달려야 되는데 그 시기를 놓칠 수가 있겠다. 그러니 어쨌든 옆에서 내가 하는 일에 간섭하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조금 잠시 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에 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좋은 얘기는 담아야 되겠지만 느끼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나를 시기하는 것인지 샘내는 것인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성대로 좀 움직이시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 느낌에서 아니다 하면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내 직성에 따라서 내가 중심만 잘 잡고 가신다면 그래도 무탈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운이 나쁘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 내 이름이 알려지고 불려질 일이 있으니 주춤거리지 마시고 끝까지 힘을 내서 좀 달려보셔라. 옆에서 방해해도 내 의지를 갖고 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간에 십일월에는 내 옆에서 시기하고 샘내는 사람들 조금 멀리 하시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인연줄을 따라서 들어오는 새로운 인연들 있잖아요. 아니면 새로운 일들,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유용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자리에서 내가 많이 조금 손해보는 일이 있겠다 그래요. 피해를 보거나. 그러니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찾아드는 인연이지만 내가 실적을 올릴 수 있는 귀한 고객을 소개받는 그런 운도 들어와요. 그러니 그런 운은 여러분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승진의 운도 있어요. 문서 잡을 일 있겠다 그래요. 그러니 옆에서 아무리 어떤 방해가 들어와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완수해내시기를 바래요. 좋은 일 있겠다 그렇습니다. 진행하고 있는 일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고 내가 하는 만큼 성과 있는 그런 십일월이 되겠다 그래요. 그럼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십육 세 병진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을로 접어들면서부터 조금 묶였던 문서나 상황들이 내 발목을 조금 더 잡는 형국이다. 그런 상황이 되겠다. 그렇습니다. 마음은 저 앞에 가 있는데 나는 제자리 걸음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러다 보니 마음이 조금 불안하고 좀 불편할 수가 있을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내가 그동안에 계획을 세웠던 일들이, 진행해왔던 일들이, 어떤 꿈을 가졌던 일들이 약간 물거품이 될까 노심초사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내 마음대로 잘 되어지지 않다 보니 울고 싶은 마음도 들어오겠다 그래요. 그러나 때는 나를 기다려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답답한 부분이 있다면 그 원인을 여러분들이 좀 찾고 그 때가 언제인지 그 때에 맞춰서 움직이는 걸 권해드릴게요. 지금은 너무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노력하고 그동안에 준비하면서 노려왔던 그런 부분들이 다 정립이 되듯이 그렇게 쌓여 있거든요. 그게 다 없어지는 건 아니다. 그러니 너무 노심초사하지 마시고 그게 안 될까 불안해 하시기보다 풀어가는 거에 더 집중하셔서 해결하는 방안을 더 찾아보시는 걸 권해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내가 좀 뭐라도 손에 잡히는 것이 있다면 잡고 싶은 심정이에요. 그러다 보면 잘못된 문서를 잡거나 잘못된 인연을 잡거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고 피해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그러니 너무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건 당연한 거지만 내가 원하는 궤도에 오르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니 조금만 더 기다리셔라. 그렇지만 손 놓고 있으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곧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 힘내시길 바라고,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새로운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가게를 넓혀간다든지 안 되니까 다른 걸 해볼까 하고 업종을 변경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조금 잠시 뒤로 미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변화 변동보다도 투자를 하는 것보다도 지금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나아요. 설령 지금 내가 자본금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부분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이분들은 이직이라든지 아니면 퇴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아직은 조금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조금 움직인다 하면은 뭔지 모르게 손해수가 따라오고 내 직장이 공중에 뜨는 상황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옮긴 자리도 내 자리가 아닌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주의하시고 큰 계획은 조금 뒤로 미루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변화 변동이라든가 크게 움직이고 이런 것들은 손해수가 따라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십일월에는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그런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조금 손해수를 좀 줄여갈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십팔 세 갑진생입니다. 이분들은 문서의 운이 들어오겠다 그래요. 이사의 운, 이직의 운, 내 자리가 이렇게 좀 움직이는 운. 이사나 이직이 아니더라도 뭐 작게라도 문서가 이동이 되는 수가 보이거든요. 그거는 꼭 피할 수가 없겠다 그래요. 뭔가 좀 움직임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따라드는 이동수가 있는데 거기에 구설수라든지 시비수라든지 다툼수가 좀 있겠다 그래요. 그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거나 피해를 보는 일이 어, 있겠다. 그러니 내가 진행하는 일이 성사가 되어가던 그런 문서들도 흩어지는 형국이다. 누군가가 좀 나눠 먹어야 된다? 아니면은 문서가 분리가 된다? 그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계획하고 진행하고 있는 일이 분리가 되어서 남에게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금전을 잃고 가라든지 그런 수전이 들어오니 어쨌든 간에 십일월에는 여러분들이 문서의 운을 잡을 때는 조금 조심하셔라, 신중하셔라. 거기에 따라드는 그런 사건 사고가 조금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가족 간에 이렇게 다툼수도 좀 보이세요? 좀 소소한 것에도 내가 좀 예민해지지 않을까 그런 느낌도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내년에 어, 임인년 삼재에 들어오는 해이다 보니 그 기운을 좀 여러분들이 타고 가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 사업을 하시거나 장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퇴사를 하고 어, 뭔가 새롭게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 계신다면 이런 삼재에 따라드는 그런 액운이라든가 액살이라든가 그런 거를 맞고 가신다면 그래도 좀 무탈하지 않을까, 인간 고역도 좀 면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요. 특히 사람들로 인해서 이렇게 좀 잃는 것이 좀 있겠다 그래요. 인간 고역이 좀 있겠다. 그러니 좀 조심하셔라. 배신수를 면해가기에 좀 어렵겠다 그렇게 보여주니 어쨌든 간에 사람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그런 문서들 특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하거나 뭔가 새로 시작할 때 사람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문서들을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동업을 한다든가 아니면 투자를 받는다든가 그런 부분들에서 분명하게 사기수라든가 사고가 생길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니 어쨌든 삼재 들어오는 시기에 지금 움직여야 되는 분들이라면은 좀 신중하시고 좀 알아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안 좋은 삼재의 기운을 조금 걷어내고 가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칠십 세 임진생입니다. 이분들은 문서에 이동수, 사람으로 인한 배신수가 들어있다 그래요. 십일월에 가을로 이렇게 들어서면서부터 사람들이 조금 내 것을 탐하는 그런 형국이에요. 내 것을 욕심을 내니 내가 좀 뭔가를 좀 잃고 가야 되겠다 그래요. 작은 거라도. 그것이 사업이든 아니면 장사든 아니면은 나와 연관되어 있는 귀한 인연이든, 음? 사람이 되겠죠. 그 일부를 내 것을 내줘야 되는 그런 형국이다. 그럴 수 있겠다. 내 것을 조금 뺏겨라 하는 그런 운이다. 그러니 어쨌든 십일월에는 배신수에 사기수로 엮이는 그런 인간의 고충이 따라드니 조심하자. 문서관리 잘하자. 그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법적인 문제로까지 조금 커질 수가 있겠다 그래요. 그러니 그 부분 참고하시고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 투기에 가까운 투자라고 표현을 할게요. 단기 투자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을 잃을 수도 있고요. 관재에 엮일 수도 있고요. 네, 사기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로까지 갈 수 있으니 조심하셔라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신축년 양력입니다. 십일월 용띠 운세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어, 짧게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나이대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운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으세요. 용띠이신 분들이. 그러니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내년은 삼재 어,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기운들이기 때문에 작게라도 해서 여러분들이 안 좋은 기운들을 좀 걷어낼 수 있도록 여러분 운기를 조금 한번 알아보시고 움직이시기를 다시 한번 권해드립니다. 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제법 추워요. 이제는 아침 저녁에는. 그래서 어, 따뜻한 게 더 좋은 그런 계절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네, 건강 잘 챙기고 음, 하시는 일 무탈하시고 그렇게 잘 계시다가 십이월에 다시 좋은 소식으로 제가 찾아뵙고 싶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운기가 보여질 때는 말씀드릴 때 저도 좀 편치가 않아요. 십이월 운기는 여러분 좋은 운기로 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지금 이렇게 안 좋아도 평생은 아닙니다. 지금 운기가 그렇다는 거니까 이 운기 잘 피해갈 수 있어요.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십이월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